군포에서 가장 빛나는 입지, 금정역의 미래 가치를 품은 프리미엄 주거 공간이 들어섭니다. 당신의 삶을 빛나게 해줄 단 하나의 주거 공간, 금정역 개성로니엘. 시간이 흐를수록 그 가치가 빛나는 것이 있습니다. 주거 공간의 가치를 더해줄 입지 프리미엄 금정역 개성 로니엘에서 그 특별함을 누려보세요. 지하철 1호선과 4호선, 그리고 2027년 개통 예정인 GTX-C 노선까지 트리플 역세권의 특권을 누릴 수 있는 금정역, 금정역 개성 로니엘에서 도보 5분 거리로 만날 수 있습니다. GTX로 완성하는 서울 생활권, 강남 16분, 여의도 29분, 강남과 강북을 30분 이내에 이동할 수 있는 직주 근접 철도망으로 출퇴근이 더욱 편리해집니다. 서울 외곽 순환고속도로, 과천 봉담 도시고속화도로, 평택 파주 고속도로와 영동 고속도로까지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전역으로의 접근성이 용이한 사통 팔달 도로망은 광역 생활권을 가능하게 합니다. 금정 프리미엄 첫자리, 트리플 역세권, 최상의 입지에서 누리는 빛나는 주거라이프. 금정역 개성 로니엘이 위치한 금정역 일대는 LS 일렉트릭, GS 데이터센터, 안양 IT밸리 등 대기업과 산업단지들이 한데 모여 탄탄한 비즈니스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금정역 개성 로니엘만의 직주 근접 프리미엄은 실거주와 투자 수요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도보로 이동 가능한 초등학교, 차로 10분이면 누릴 수 있는 쇼핑, 문화 편의시설은 당신의 삶의 풍요와 여유를 더해줍니다. 금정역의 입지 프리미엄을 고스란히 누리는 곳, 금정역 개성 로니엘에는 현재보다 더 빛나는 미래가 있습니다. 역세권 재정비 계획을 통해 대규모 복합 환승역으로 탈바꿈하게 될 금정역, 금정역 역세권지구 개발사업, 산본 1동 1지구 재개발사업, 산본 1동 2지구 재개발사업, 산본천 복원사업 등 노후된 인근 지역들이 정비사업을 통해 쾌적한 주거 환경으로 변모합니다. 주거지로서의 가치가 한층 더 높아질 금정역 일대, 그 중심에 금정역 개성 로니엘이 우뚝 섭니다. 금정동 77-4번지 일원에 들어서는 금정역 개성 로니엘은 지하 5층, 지상 22층 규모로 지어지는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72, 81타입의 공동주택 80세대와 84A, B, C, B타입, 그리고 최상층에 자리한 238 E타입의 복층 구조까지 총 160실의 오피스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01동과 102동 사이에는 입주민들이 산책하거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쌈지공원이 조성되고 외부 보행 통로로 연결되는 어울림마당은 입주민들이 교류하고 화합할 수 있는 이벤트 공간으로 이용될 예정입니다. 어린이들의 등 하굣길 안전을 책임지는 키즈스테이션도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 최상층 헬리포트가 설치되어 있어 비상시 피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고 옥상 정원 하늘 바비큐장에서는 온 가족들이 모여 바비큐 파티를 열 수 있어 개성로니엘 입주자들만의 윤택하고 행복한 생활을 꾸릴 수 있습니다. 금정역 개성로니엘 단지 내 설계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내에 들어서면 입주민 차량번호 인식 방식의 주차 관제 시스템이 작동, 초음파 센서를 통해 주차 가능한 위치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을 헤매지 않고 가장 가까운 자리에 주차를 할 수 있도록 안내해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금정역 개성 로니엘에서는 내 삶이 더욱 안전해집니다. 보안 강화를 위해 고화질 CCTV가 설치되어 있어 24시간 안전하고 편안한 주거 공간을 만들어 갑니다. 주거 공간을 더욱 똑똑하게 관리해줄 홈 네트워크 시스템. 편리하고 편안한 생활을 돕는 빌트인 가전. 최신 주거 트렌드를 반영해 세심하게 신경 쓴 고급스러운 마감재까지 금정역 개성 로니엘만의 특화 설계는 자꾸만 머무르고 싶은 주거 공간을 완성합니다. 입지의 가치는 영원합니다. 군포에서 가장 빛나는 입지에서 누리는 프리미엄 라이프. 당신의 삶이 빛나는 곳. 금정역 개성 로니엘에서 똘똘한 한 채, 독보적인 가치를 누려보세요.